영화 더 킹이 개봉 6일째 누적 관객 수 200만 명을 돌파하며 흥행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우성, 조인성이라는 최고의 조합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더 킹의 두 남자 함께 만나보시죠. 정우성, 조인성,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한국 최고의 미남이자 최고의 매력적 배우라는 고유명사가 돼버린 두 남자. 이들의 조합만으로도 충분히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더 킹. 그야말로 비주얼 킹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정우성, 조인성의 팽팽하고도 훈훈한 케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외모와 연기, 기타 등등 제가 우성이 형과 비교하려고 마음 먹는 건 스스로 괴로워지겠다라는 뜻과 비슷한 거예요.
네.
그리고 나이와 경험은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배웠으면 배웠죠.
정우성 씨는 어떤가요? 조인성 씨 생각은 이런데.
네.
이런 질문이 나올 거라 예상 못 하셨죠?
네.
예.
그리고 사실은 인성이의 외모나 나의 외모나 현장에서 뭐 카메라에 누가 더 멋지게 나올까 이런 고민은 단 한 번도 한 적도 없고요. 인성이가 오히려 인성이와 현장에서 이렇게 호흡을 할 때 인성이가 아, 멋진 조인성이 됐구나라고 느끼는 그 순간들이 저는 더 즐거웠고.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감탄만 나오는 최강 비주얼, 원조 얼굴 천재 등 이들의 완벽한 외모는 빠뜨릴 수 없는 이슈이기도 한데요.
관전 포인트?
네.
내 얼굴? 내 얼굴? 역시.
대표 남신, 눈이 호강하는 투샷. 이들의 멋진 대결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후배 류준열을 향한 이들의 은근한 경쟁 또한 잘생긴 선배들의 귀여운 애교로 비춰졌는데요.
선배님들과 함께 촬영하시면서 뭐 배운 점?
배운 점이요?
지금 질문 굉장히 좋거든. 그거는 준열이한테만 한 1시간 얘기를 좀 들었을 대답을.
먼저 그건 양꼬치집 가 계시면.
그건 진짜 뭘 배웠는지 상세히 좀 얘기 좀 해줘.
그런가 하면 조인성은 박경림에게 멜로 연기를 배웠다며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멜로는 또 초반에 저랑 했었는데, 예, 연습을 제가
그렇죠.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조금 어색할 정도로 지금
예, 제가 트레이닝을 했다 해도 예, 예.
많이 배웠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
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조인성의 멜로가 있다면 정우성에겐 바로 댄스가 있다는 사실.
춤을 얼마나 연습하신 겁니까?
춤이요?
예.
그러게요. 제가 살면서 춤 연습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영화를 하다 보니까 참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야말로 인생 연기를 펼친 배우 조인성, 정우성, 배성우, 류준열. 2017년을 책임질 배우들의 연기 향연만으로도 볼가치가 충분한 영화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시간 여행하는 기분도 들 수 있겠다.
네, 저희 장르가 타임슬립물이거든요.
예. 네.
그래가지고 네.
SF.
<laughs> 네.
영화사 이름이 우주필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를 가지는 것도 색다른 재미겠다 싶어요.
왜 소품으로 광선검을 안 줬지?
그러게요.
아쉬운 부분이네.
감독 사무실에 있던데.
이처럼 배우들의 환상적인 시너지와 열연은 영화의 스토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것은 물론 2017년 최고의 영화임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날카롭고 통쾌한 우아한 문제작이자 2017년 초대형 프로젝트로 각광받고 있는 영화 더 킹. 배우들의 화려한 향연은 영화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